안녕하세요, 별입니다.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사운드를 들려드리기 위해 온갖 종류의 마이크를 테스트했는데요. 결국 살아남은 게 오늘 리뷰할 바로 요 녀석이에요.
현재 시간이 다섯 시 십오 분인데요. 저는 여섯 시까지 뚝섬으로 가야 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이 엄청나게 비싼 백만 원이 넘어가는 마이크를 샀는데요. 이 녀석이 문제가 있어요. 가서 뭐 교환을 받던지 아니면 오늘 중에 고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.
바로 내일부터 촬영인데 큰일 났어요. 저는 에이에스를 받기 위해 불이 나게 달려갔죠.
이곳으로 잘 온 것 같습니다.
다행히 본사에서 빠르게 처리를 해줬답니다. 새 제품으로 교환을 받았죠. 그리고 마침내 이 녀석이 제 손에 들어왔죠.
정면! 이렇게 뭐 빨간 게 탭 같은 게 있죠? 요거를 이렇게 잡아 당기면 이렇게 열립니다. 와, 영롱하죠? 마이크를 지키고자 하는 엄청난 노력이 숨어 있는 것이죠. 이렇게 열면, 오, 이게 바로 요 녀석의 그 뭐야 윈드 그거 캡 되겠습니다. 이거를 요렇게 끼우는 거죠. 로데 비디오 마이크 프로가 무게가 백 그램 정도로 알고 있어요. 하지만 얘는 삼백 그램입니다. 무게도 살짝 무겁고요. 크기도 옆으로 좀 넓어서인지 크기도 많이 커요. 크기도 많이 큽니다. 거의 주먹만 해요. 주먹보다 제 주먹만 하죠. Dead cat 보시면은 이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고무네요. 이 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어서 꼭 들어맞는, 마이크에 꼭 들어맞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. 겉에는 이렇게 북슬북슬한 털로 되어 있지만 안쪽에는 이 녀석과 마찬가지로 이런 폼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보통 대부분의 환경에서는 이 녀석을 사용해요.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밖에 좀 바람이 어느 정도 많이 부는 상황에서도 이 털복숭이를 <laughs> 씌우게 되면은, dead cat을 씌우게 되면은 그 바람 소리를 막아주고 바람 소리가 들려도 뭐랄까 좀 듣기 좋게 아름다운 소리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차이가 확연해요. 이 녀석이 굉장히 효과가 큽니다.
엑스와이 마이크라 그래서 마이크가 이렇게 양방향으로 나 있습니다. 이게 마이크 유닛인데요. 로데에서 스튜디오급으로 만든 그런 유닛이, 마이크 유닛이 들어가 있고요.
마이크 끝단을 보시면은 이렇게 마이크 끝단이 이렇게 움직여요. 각각의 마이크에 라이코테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이 마이크 유닛 주변으로 얇은 고무 같은 플라스틱 같은 게 보이죠? 이게 바로 라이코테 시스템입니다.
그래서 동작 소음이라고 하죠. 카메라가 떨리는 상황에서도 그런 덜컹덜컹하는 소음이 마이크에 유입이 되지 않는 그런 시스템인 것이죠.
뒤편을 보시면은 뭐 제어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. 이 전원이고요. Low pass filter, 그리고 이거는 고주파 증폭기입니다. 그리고 맨 밑에는 음량을 조절하는 것이고요. 여기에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홀이 있는데요. 아, 스테레오 마이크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넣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. 하지만 얘는 이렇게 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
뭐랄까 굉장히 견고한 그런 느낌입니다. 이 통 전체가 그 스틸 재질로 되어 있어요. 그냥 일반적인 삼 점 오 파이 케이블입니다. 설명서예요. <laughs> 이렇게 두꺼운 설명서가 돼 있어요. 설명서가 여러가지 국가 언어로 돼 있어서 이렇게 두꺼운 겁니다. 맨 마지막에 한글로 설명서가 돼 있습니다. 구성품에 배터리는 들어있지 않아요. 그래서 방금 슈퍼에 가서 배터리를 하나 사는데요. 구 볼트 배터리예요. 이게 뭐 듀라셀이나 에너자이저 같은 경우는 사천 원 정도 해요. 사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. 하지만 로켓 배터리는 한 천오백 원 정도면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. 싼 거는 싼 이유가 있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망간 건전지라고 그래서 배터리가 되게 금방 닳아요. 하지만 듀라셀이나 에너자이저 같은 경우는 알카라인 건전지입니다. 얘보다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. 배터리를 넣을 때는 극성에 주의해야 돼요. 플러스 마이너스인데요. 배터리 커버를 이렇게 당겨서 열어주고요. 보시면 이 뚜껑 부분에 극성이 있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있는데요. 이 극성대로 넣지 않으면은 뚜껑이 닫히질 않는다고 해요. 올바른 방향으로 배터리를 넣고 뚜껑을 닫으면은 딸칵 소리와 함께 잠깁니다. 그러면 이 녀석을 실제로 카메라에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하슈 커버를 제거하고요. 이 녀석은 스틸이에요. 스틸. 뭐 알루미늄 같습니다. 이렇게 끼고, 오, 끼는 게 느낌이 좋다. 뭐랄까 딱 맞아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나네요. 역시 비싼 거라서 느낌이 틀려요. 그리고 이 돌리는 부분도 다 전체가 다 스틸로 돼 있어요. 플라스틱이 들어간 부품이 하나도 없습니다. 다 스틸이에요. 마음에 들어요. 무겁긴 해, 해. 조금 무겁죠. 먼저 마이크에 케이블을 꽂아주고요. 마이크 단자를 열어서 요 빨간색, 초록색은 이어폰이에요. 빨간색이 마이크입니다. 마이크 단자에 반대편 케이블을 꽂아주기만 하면 작동 준비가 끝났습니다. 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노이즈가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보통 이런 고급 음향 장비에는 엑스엘알 케이블이 들어가죠. 팬텀 파워를 적용해서 노이즈 없는 신호를 전송할 수 있는 엑스엘알 삼극 케이블이 연결됩니다. 엑스엘알 미니 케이블이 들어가요. 최적의 세팅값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메라 오디오 녹음 레벨에 들어가서요.
여기서 볼륨을 일로 줄여줘요. 최고 낮은 거. 이 상태에서 이 비디오 마이크에 이 아랫부분 단추를 눌러서 플러스 이십 데시벨로 맞춰줍니다. 만약에 이런 dead cat을 씌우게 되면은 맨 위에 버튼을 눌러서 이 고주파 증폭을 플러스 육으로 맞춰줍니다. 자, 바람이 안 부는 상황에서는 이 가운데 버튼은 제로로 가 있으면 맞습니다. 하지만 바람이 조금 분다 그러면은 얘를 칠십오로 올려줘요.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분다 그럼 얘를 백오십까지 올려주면 됩니다.
짠!
구독, 구독하겠습니다.
별이님 유튜브 많이 시청해주세요.
모험별이 화이팅!